나무? 다시? 마지막 춤이야. 누구에게 마지막 춤이 될까? 얘는 얘랑 사촌지간인가? 그렇죠? 사촌지간? 아, 뭔가 레코드를 올려야 될 것 같아. 춤을 춰야 하니까 뭔가 레코드를 찾아야 될 것 같죠? 아, 또 필기체네요. 지금 안 모은 게 뭐야? 아, 어딜 가야 되지? 안 나오네? 아, 여기. 이거 하나 남았어. 그래서 마지막 춤이, 아니, 이건 뭐지? 이건 모은 거야, 안 모은 거야? 아, 어디 간 거야? 나는 필기체하고 대문자 잘 몰라요. 저거는 A하고 또 다르게 생겼네. 저건 어떻게 읽어야 돼? 아, 왜 필기체로 쓰는 거야? 저거 S다. 아, 맞아, S야. 아, 나 S하고 A하고 맨날 헷갈려. 저거는 S고, 저게 뭐지? 저걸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게 힌트인데, 아유, 몰라. 굳이 단어를 찾아보지 않아도 되겠죠? 음악이 필요해. 동작되는 거 없고요. 춤을 춰야 하는데 음악이 필요해. 얘도 주머니. 음악이 필요한데 어디서 찾아 음악을? 여기 있다. 이것도 무슨 의미가 있을 것 같아. 일로 딴 딴 딴 딴 딴. 야, 이것도 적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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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었어요, 일단. 이게 위에 뭐지 이건? 일단 레코드는 여기 있고 열쇠가 필요하겠네요. 뭐냐? 어? 아까 거랑 모양이 달라요. 일단 이대로 해볼까요? 하나, 둘. 에헤.
뭐야 이거 제자리만. 뭐지? 리셋이야 이거. 어? 아, 이거를 이 자리에 넣는 건데 이거 있는 게임이잖아요. 그 고전 게임. 공 굴리기? 넌 일로? 넌 일로? 네가 먼저지. 몇 판을 해야 되는 거야? 아이고 이거 어떡하지? 네가 이 자리네? 오케이. 일단 이거 아닐까요? 이렇게? 얘는 어떡하지? 이렇게. 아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얘가 여길 수도 있어. 엥? 이게 문제네? 이건 어떻습니까? 이렇게 하면 되겠죠? 이건 우선순위의 문제인데. 이렇게 하면 가겠지만 오케이. 아, 이 죽음의 음악을 또 들어야 되나요? 어? 이 음악을 들어야 돼? 열쇠가 아직 안 나왔어. 멈춰. 아, 이 괴기스러운 음악.
누군가 하나 죽어야지 끝나는. 춤밖에 안 추는데? 외국은 이런 댄스가 생활화되어 있는 것 같아. 자, 열쇠가 안 나왔다는 말이야. 이 무늬는 의미가 없는 건가? 옆으로 계속 간다. 왜 옆으로 계속 가지? <laughs> 내가 일로 하면 일로 오는데요? 내가 이쪽으로 하면 일로 가고 일로 하면 일로 와. 그러면 얘네를 계속 보내볼까? 저쪽 끝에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일로 와. 뭐가 천정에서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. 계속 가볼까? 이거 뭐지 이거? 아무것도 없는데? 왜 끝까지 <laughs> 안 가지는데? 끝까지 안 가죠. 어? 이거를 어떻게 하지? 아이고, 힌트가 없어. 자, 음악을 틀었어요. 이 사람들 계속 춤추네? 어떡하지 이거? 이걸 어떻게 열어? 이 사람들이 춤을 추면 어디선가 열쇠가 나오는 건가? 열쇠야 나와라! 열쇠야! 이런데. 이게 뭐지? 무슨 단어야? 또 찾아봅시다.
이런 단어 없어. 뭐지? 한 단어가 더 있는데? 이게 뭐야? 단어가 있긴 있는데 읽을 수가 없어. 라틴어? 앙귀스. 뱀같이 징그러운 거. 뱀이나 용, 별자리. 앙귀스. 발음도 힘드네. 앙귀스가 뭘까? 앙기스. 앙귀스가 뭐지? 아무것도 안 나와요, 근데. 이거 열쇠가 나와야 되는데. 이 표시하고는 상관이 없는 건가? 아! 이 표시대로 움직여야 되는구나. 근데 이건 뭐예요, 그러면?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 이거 둘 다 해봅시다. 야, 이 게임은 진짜 힘들다. 음악 나오세요. 자, 갑니다. 이쪽 아니에요. 다시. 먼저. 그쪽 아니라니까요. 다시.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, 진짜. 야, 여기 누르잖아. 여기, 여기. 이 남자를 내가 눌러서 그렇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. 열쇠. 열쇠 얻었어.
그럼 음악을 바꿔줄 수 있죠. 이건 뭐야? 치마? 음악을 바꿔봅시다. 음악이 바뀌었으니까 또 바뀌었어. 그러면 이제 이걸로 해보죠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하나, 둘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끝났어. 뭐야? 망가졌어. 이 핀으로 저기를 콕 찌르라고? 채에서 손 따주는 거야? 아니. 성물이. 죽지 않았는데 성물이 됐어. 엠마의 눈물이 또 필요하네. 엠마? 엠마는 저기 있는데? 여기? 엠마의 눈물 담았나 보다. 그럼 다 모았나 본데? 합쳐졌죠? 이제 이 표시가 나오는 걸 한 번 더 해야겠다. 끊었다 갈까요?